뜯고 일단 여기를 뜯고
어머, 뽑아요?
오!
그냥 그대로 뽑아요?
어머. 이렇게 해서 이거를 오! 어머! 어.
아, 빨리 해야 되겠네. 빨리 뜯어야 되겠네.
됐다.
엄마 뜨거라.
오, 이러고 10분 나옵니다.
술이 어딨어요?
내 거 짜장밥 뜯어줘.
처음 10분은 세워서 다음 10분은 누워서.
전쟁터에서는 이거 김도 안 나게.
그치, 그래야지.
김 나면 저가 다 발견이 되니까.
왜냐하면 발견이 되니까. 마파두부, 짜장밥, 닭갈비, 소불고기, 카레.
짜장, 닭갈비, 카레, 카레.
여기 있는 거 가져가도 돼?
안 되죠. 다 드려요.
가져가도 돼.
누나 이거 가져가요.
그럼 어떻게 돼?
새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이거 주신 거니까.
잡혀가?
안 잡혀가지고 왜 잡혀가. 아니, 제가 내일 쿠팡에서 하나 사드릴게.
아, 쿠팡에서 살 수가 있어?
다 팔아요, 이거는. 민수용이잖아.
가끔 이렇게 얘기하는 나 괜히 되게 똑똑해.
그러면 평상시에 무식해 보이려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용어가 이렇게 툭툭툭 튀어나오는 거 보면.
잠깐만.
자, 수저.
이게 밥은 이게 아닌가요?
수저랑 이 안에 밥을 담는 상자가, 종이 상자가 들어가 있어요.
뜨거워. 아, 우와, 여기 밥.
볶음김치,
아, 밥이 매우 뜨거워요. 조심히.
밥을 팩.
팩.
이거는 버리면 되지?
먹는 거.
응, 야채가
아우, 전쟁에는 안 나는 게 좋겠어.
마파두부 소스.
딱딱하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체험을 해보는 거 아니야. 응? 군대 체험.
군인들은 그럼 이거 먹는 거예요?
그렇겠지? 이제 훈련 나가가지고 그러지 않을까?
야외 훈련 나가면 이런 거 먹는 거.
어. 응.
할게. 밥 차가우진 않겠죠? 때릴까? <laughs> 같이.
사과.
아몬드 카레 같은 맛은 이 빨간색.
맞아. 응. 음.
아, 나 너무 현미경처럼 찍나?
음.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보여.
미토콘드리아가 아니라고. 해부학이 아니라고.
응. 아니, 근데 맛있다.
괜찮은데요?
응, 먹을만한데?
먹을만한데요?
근데 가끔 이런 게 생각나서 시킨대.
아, 그래요?
응, 응.
남자들은. 응.
있어요.
응.
그때 먹던.
밥 해먹기 귀찮고 하니까.